안녕 얘들아. <laughs> 밸런스 게임 2탄이 찾아왔습니다. <laughs> 자, 또 선생님에게 어려운 미션이 주어졌어요. 자, 지금부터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받을 때 10원 동전으로 500만 원 받기. 지폐 교환 입금 안 돼요. <laughs> 그 다음 지폐로 50만 원 받기. 선생님은 10원 동전으로 500만 원 받기. 500만 원입니다. <laughs> 초능력을 선택할 수 있다면, 아, 초능력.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떤 능력을 갖는 거지. 눈물이 다이아로 변하게 하기. <laughs> 소변이 금으로 변하게 하기. 뭐가 더 비쌀 것이냐. <clears throat> 그러나 나는 다이아보다는 금을 선택하겠습니다. 다이아가 더 비싼가? 시세에 따라서. 평생 동안 손톱 13cm, 발톱 3cm, 그러면 10cm면 13cm면 어머, 이러고 다니는 거야? 이러고 발톱, 차라리 발톱 3cm가 낫겠습니다. 양말로 가려보죠. 무더위 여름에 24시간 선풍기, 4시간 에어컨. 이거는 선생님이 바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나는 에어컨이 좋습니다. <laughs> 난 그렇게 선풍기가 싫대. 비 오는 날 젖은 양말, 어머. 그리고 꼬릿한 발냄새. 비 오는 날 새 신발, 웅덩이 빠짐. 비 오는 날 새 신발에 웅덩이 빠지는 게 낫습니다. 요 꼬릿한 발냄새가 도저히 선택할 수가 없군요. 다시 또 초능력을 선택할 수 있다면 3m 순간 이동하기, 3m, 그리고 3분 전으로 돌아가기. 선생님은 3분 전으로 돌아가기. 잘못한 것이 있을 때 3분 전이 장땡이죠. 어머. <laughs> 50억 받고 평생 이름 <laughs> 코딱지로 살기.
나 양 코딱지가 되는 거야. 그 다음 500만 원을 오히려 내고 지금 이름 그대로 살기. 50억을 받고 평생 이름 코딱지로 살기. <laughs> 어때? 코딱지가. 돈을 받는다면 지금 당장 1억, 10년 뒤에 10억. 차라리 지금 당장 1억이 낫겠습니다. 내가 불릴 수 있습니다. 평생 해외여행 못 가기. 평생 해외에서 살기. 절대 한국 못 들어. 차라리 평생 해외여행 못 가기를 선택하겠습니다. 멀미가 심해요. 마음에 드는 옷을 살 때 색깔별로 사기. 한정판 한 벌 사기. 선생님은 색깔별로 사기를 결정하겠습니다. 한정판 별로예요. 둘 중 좋은 친구 고르기. 2시간 전에 일찍 와서 언제 오냐고 재촉하는 친구. 2시간 늦게 와서 계속 미안하다고 하는 친구. 2시간 전에 일찍 와서 언제 오냐고 재촉하는 친구가 날 더 사랑하는 친구입니다. 평생 앞머리 <laughs> 탈모로 살기. 평생 앞니 둘 다 없기. 어머머머머. 둘 중에 더 최악을 골라야 된다는 거지? 이 평생 앞니 둘 다 없기가 더 최악이다. <laughs> 이건 좀 아니다. <laughs> 한 분야에 특출난 재능 갖기. 여러 분야를 평균 이상으로 잘하기. 지금 이 시대에는 여러 분야를 평균 이상으로 잘하는 것이 낫습니다. 자, 누구랑 사귈지를 고르는 거다. 100억이 있는 집안의 원수. 100억 빚이 있는 이상형. 100억이 있는 집안의 원수. 빚은 안 됩니다. <laughs> 평생 백수로 월 300만 원, 직장인으로 월 900만 원. 직장인으로 월 900만 원이 낫습니다. 왜냐? 백수는 내 스타일이 아닙니다. 모르는 게 약, 아는 게 힘. 아는 게 힘.
모르고 싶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번외편이야, 이거? 음식 밸런스 게임. 음식을 고르는 거구나. 슈크림 붕어빵, 팥 붕어빵. 이건 선생님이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사실 나는 이 둘 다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나 이 둘 중에 고른다면 팥 붕어빵. 이거보다 더 좋은 건 팥이 없는 붕어빵. 밀가루 중독입니다. <laughs> 난 그게 그렇게 맛있대. 물렁물렁한 복숭아, 딱딱한 복숭아. 선생님은 이미 물렁한 복숭아를 좋아합니다. 지분지분한 걸 좋아해요. 계란 후라이 완숙이 좋으냐 반숙이 좋으냐. 아, 선생님은 완숙을 좋아합니다. 반숙은 비린내가 좀. <laughs> 피자에 파인애플이 올라가도 된다. 피자에 파인애플이 올라가도 안 된다. 나는 파인애플이 별로입니다. 피자에 파인애플이 올라가면 안 됩니다. 민초파, 반민초파. 선생님은 반민초파. 고기인 것 같은데 웰던이냐 미디움이냐 레어냐. 원래는 미디움 웰던입니다만 이 중에 고른다면 웰던입니다. 레어는 아예 육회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된장찌개 대 김치찌개. 분명합니다. 김치찌개. 비냉이냐 물냉이냐. 선생님은 물냉입니다. 비냉은 뺏어먹는 걸로. <laughs> 탕수육 부먹이냐 찍먹이냐. 선생님은 찍먹파입니다. 너무 물렁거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밸런스 게임 2탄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선생님의 취향을 확인하셨습니까? 그렇다면 <laughs> 다음 컨텐츠에서 또 만나요. <laughs> 너무 웃긴다.